레노버태블릿 사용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정밀한 필기와 그림 그리기, 그리고 자연스러운 터치 경험을 위해 이 초미세 터치펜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전기종 호환이 가능하여 레노버 P11, P12뿐만 아니라 갤럭시s펜, 미패드5 등 다양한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. 정전식 방식으로 부드럽고 민감한 터치를 제공하며 짭플 펜슬과 유사한 정밀도를 자랑해 디테일한 작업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뛰어난 반응 속도와 정밀도에 감탄하며 포토리뷰 작성 시 포인트 적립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으로 창작 활동이 한층 더 즐거워지고 작업 효율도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